예를 들어서 이 5천 톤짜리 두 척 배가 들어올 수 있는데 그 두 척이 그렇게 들어오기 시작하고 1년에 10번만 들어오면 우리나라에 지금 우리 속초 시내 한 40억이라는 돈이 우리가 벌 수가 있는 거죠. 땡겨서 87년도쯤은 완성시켜볼 작전입니다. 그리고 그뿐만 아닙니다, 여러분. 저짝 저 속초 공항 있죠. 저 한 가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최초로 나는 여러분, 이 나라가 40년 동안 약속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온 신령을 다해서 여러분한테 약속드립니다. 업무술수로 서는 이런 우정 수준의 그 형태는 바로 이 해답을 80년도에 꼭 이루도록 나는 여러분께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앞에 다짐하면서 저의 정년 발표를 가놓고자 합니다.
250억 불을 수출하게 되었습니다. 또 우리나라 전후 영역대가 도달해야 됩니다. 우리나라의 지난 4년 동안 이후에 한 번도 대통령 특별조치니 비상사태 선언이니 무슨 특별명령이니 한 것을 들어본 일이 있으십니까? 해봤던 못해졌으며 또 정치적인 탄압과 혹은 권력의 남용이
에 가까운 500억 불이 되고 있습니다.
제정해가지고 해주는 것이 국회의원의 본연의 사명인 것입니다. 나는 지난 4년 동안 전라도에 있는 고재청 부의장이 했습니다마는 그 양반들은 전라도만을 의식해가지고 행동인간의 독립을 시켰다는 얘기냐. 학생의 날이면 학생의 날이지 학생 독립기록이 부당하다 이렇게 주장해서 2년.
개혁대로 일을 할 수 없는 그러한 여건에 있었습니다마는.
그리고 연동차도 인계를 내야죠. 또 전 인건비가 여기서 우리 써야 되는 인건비가 정당한 논리적 여기서 떨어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근데 계산을 해보니까 한 200원 되고 일반 모든 노무자가 나가서 일을 하는데 인건비가 얼마나 되냐, 한